자, 오늘은 개포면 항산리 산소 앞에 있는 대목 소나무 전정 및 전지 작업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나무 자체가 이제 산소에서 도로 쪽으로 상당히 많이 기울었습니다. 도로 쪽으로 많이 기울었기 때문에 불필요한 가지, 이제 무거운 가지, 큰 가지 같은 거 정리할 것 정리하고 해서 몸을 좀 가볍게 이제 만들 그런 예정입니다. 지금 이 나무로 봐서는 나무의 앞에다가 산발을 세울 수 있는 가림도 아니고, 그래서 이제 이 나무 자체가 또 그리고 가지 밥이 달리는 게 이게 이제 요 쌀밥이라 하는 요 이제 요 가지인데 아주 촘촘하게 가지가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작업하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릴 겁니다, 이게. 자, 나무를 최대한 나무 몸통도 가볍고 보기도 좋게끔 한번 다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현재 이 나무는 장가지 정리하기 전에 이제 큰 가지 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이 큰 가지 떼는 작업, 전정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제 나무가 상당히 이제 생각보다도 키가 한 15m 정도 되고 앞으로 상당히 기울었기 때문에 앞에 무게를 많이 이제 줄여줘야 되기 때문에 일부 큰 가지들을 많이 이제 떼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. 스카이가 걸리지, 가르치지?
아니, 스카이는 상관없어.
상관없어?
우리가
그 하나도 아니고 하나만.
이쪽을 살리고 살리자고.
둘 중에 두 개. 두 개 중에 하나 뛰래.
오케이. 이게 날리볼.
그래, 그거 난리.
일단 봐봐요.
완전히 빼내, 뿌리. 완전히 빼내. 그렇지. 그래. 이제 제대로 됐어. 그거 가지고 그거 잘라. 그렇지, 그거.
잘라. 밑으로 쳐진 거 무조건 잘라.
그렇지, 그거.
그건 안 잘라.
아니, 통째로 날려봐. 통째로 날려봐.
날리래요.
그거 날려봐. 아이, 답답해, 이거. 그 앞에, 그렇지. 그렇지, 그래, 그거 다 떼내야 돼.
예천군 개포면 항산리 산소 옆에 있는 도래솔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이 나무가 대목인데 키는 약 10한 2, 3m 정도로 보면 이제 되겠고, 직경은 한 70cm 정도, 수령은 한 200년 정도, 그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 나무가 이제 신청한 지가 상당히 오래됐는데 저희가 이제 원체 이제 일정이 빡빡한 관계로 신청한 날짜보다 좀 많이 늦었습니다. 저희가 오늘 좀 늦은 관계로 인하여 미안하고 좀 죄스러운 감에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작업을 좀 했습니다. 참 사실은 이제 우리 이제 백성우 구독자님께서 이 나무에 이제 밑에 이제 받침대를 말씀을 하셨는데, 이 받침대는 이제 이런 나무를 밑에 이제 받침대를 세운다 하는 거는 그것도 그건 뭐 거의 해당이 안 되는 나무입니다. 이게 받침대를 세우다 가면은 받침대가 이 동네 한 중간에 이 길 한 중간을 위주로 해가지고 받침대를 세워야 되는데, 그러면 이 동네 다니는 길이 다 가로막히는데, 이 받침대는 이제 세워서 될 일이 아니고 위에 이렇게 전지를 깔끔하게 해가지고 몸통을 가볍게 해주면은 받침대를 세우는 효과보다도 보기도 좋고 이제 그 받침대를 세우는 효과보다도 오히려 더 낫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정도 나무를 이제 전정 및 전지 작업을 했을 때 나오는 우죽과 부산물이 어느 정도 되는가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실로 엄청납니다. 이게 1톤 차로 지금 한 3차 정도 납니다. 이제 한 차 정도는 이미 한 차 정도는 이 동네에 이제 사시는 분이 이제 필요에 의해서 한 차 정도를 싣고 가셨습니다. 그러니까 총 이제 뭐 1톤 차로 한 뭐 거의 4차 분량 정도 우죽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이제 많은 양을 이제 전정 및 전지를 이제 하고 나면은 나무가 홀가분하게 위에가 가볍게 되니까 눈이 온다든지 바람이 불어도 이제 뭐 어떤 태풍이 불어도 나무 가지가 부러진다든지 이제 이런 이제 자연재해를 이제 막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좋은 효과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 나무 작업을 이제 신청을 하신 백성님도 중장비 포크레인을 제가 알기로는 한 40년 정도 이상 하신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제 장비를 수십 년 동안 하신 분이기 때문에 자, 저희가 작업하고 나면은 나름대로 이제 또 평가를 하실 겁니다. 자, 이제 좀 이제 이 큰 나무들은 조금 이제 항시 이제 작업을 하고 나면 아쉬운 게 뭐냐면 중간에 어떤 부연 설명을 할 수 없다 하는 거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제 제 방송을 이제 보시는 분들이 아, 이거는 뭐 큰 어떤 이제 방송을 보시면서 여기서 뭐 얻어지는 것이라든지 아니면 보는 재미가 더 들어갈 수도 있을 경우도 있는데, 그래도 보시다 보면은 아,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구나 하는 걸 이제 이 흐름은 느낄 수 있습니다. 그 흐름을 느낄 수 있는 것만 해도 또 나중에 나무 집에 있는 나무를 작업하는데 어느 시기인가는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영상 작업을 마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